그래서 오늘은 마카오를 경유한 타르트.
오늘의 아이템 바로 에그타르트입니다. 에그타르트 하면은 세 종류가 이렇게 나뉘어요. 첫 번째 포르투갈식, 두 번째 마카오식, 세 번째 홍콩식, 이렇게 에그타르트가 구별이 되는데, 포르투갈식이랑 마카오식의 공통점은 뭐냐면 에그타르트의 그 감싸는 밑에 바닥 부분을 퍼프 페스트리, 그러니까 우리가 파이 시트라고 하는 걸로 만드는 거를 요 두 가지 분류를 이렇게 같이 보시면 되고요. 홍콩식 에그타르트는 pâte sucrée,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그 타르트지라고 하잖아요. 쿠키도우에다가 만드는 게 홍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두 가지는 어떻게 비교가 되냐면, 포르투갈식에는 약간의 전분이 첨가가 돼요. 그러니까 거의 커스터드 만드는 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우리가 오늘 만들려고 하는 이 제품, 이 마카오식 에그타르트에는 밀가루나 전분이 첨가되지 않아서 순수히 계란만 가지고 만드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거기에다가 추가해서 오늘 우리는 리코타 치즈를 넣어서 조금 더 고형분의 양을 높여서 고소한 맛을 조금 더 강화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 좀 간단하게 피를 만들어 볼 건데요. 유니온트리에서 나와 있는 파이 시트를 이용해서 오늘 전반적인 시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지금 시트는 충분히 해동이 된 상태예요. 물을 살짝 뿌리세요. 그래서 이제 충분히 물을 묻혀주시고 난 다음에 어, 한쪽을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말아줘. 촘촘히 말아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런 거 할 때 촘촘히 말아주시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까지만 만들어 주시고, 빈틈이 없게끔 당기셔서 이렇게 마셔야 돼요. 그냥, 그냥 마시지 마시고 한 번씩 당겨 주셔서 김밥 만다 생각하고 당겨서 말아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있는 물이라든지 공기라든 거를 빼기 위해서 한 번씩 이렇게 밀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간단해요. 끝났어 벌써. 오늘은 요렇게 타르트 틀을 이용해서 에그타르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타르트 틀은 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 얘를 저는 오늘 구 등분을 해줄 거예요. 지금 어, 이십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됐거든요. 이십구. 그러면은 음, 그래서 삼 점 이 정도로 해갖고 분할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원래 이거 만드는 건요 손으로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접시 모양의 에그타르트 틀 있잖아. 그런 건 이거 집어넣어 갖고 손으로 그걸 피는 전통적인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좀 귀찮잖아. 우리가 이거 하기 조금 어, 작업성도 그렇고 해서 밀대를 <laughs> 이용해서 펴갖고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 자, 요렇게 넓혀 주시면 되는 거야. 요렇게. 그래서 안에다가 넣어주시고 먼저 바닥을 꼼꼼하게 넣어주세요. 이 짜투리 나오는 건 신경 쓰지 마시고, 음, 안에다가 꼼꼼하게, 지금 보면은 이 안에다가 다 펴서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어. 가급적이면 위피가 두꺼우면요 내용물이 많이 안 들어가요, 이게. 그러니까 저는 일단 어느 정도 이렇게 맞춘 다음에 일단은 윗면을 다 넣어요, 여기다가. 그러고 나서 여기다가 위에가 두꺼운 데들은 꼭 눌러주셔서 어느 정도, 왜냐면 부풀면 위에가 여기가 안에가 좁아져요, 항아리가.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꼭꼭꼭 누르셔갖고 안에다가 안에다가 위에 있는 반죽은 안에다가 넣으시는 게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막 이런 공기 같은 것들은 이렇게 칼을 이용하셔서 빼내 주시, 괜찮아요, 요거. 그래서 다시 안에다가 꼼꼼하게 넣어주시면은 됩니다. 이 파이지는요, 막 대해줘야지, 그냥 야이씨 야! 함부로 대해주셔야지 맛있어져요. 왜 그러냐면 퍼프 페스트리 같은 이런 결은요 많이 부서지고 해야 훨씬 더 얘네들이 그 바삭함이 더 많아진다고 해야 되나? 어, 아주 만족스러워요. 지금 저는 이렇게 준비한 거고, 그래서 요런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슈링크를 먹을 거예요, 얘네가. 그러면 다시 좀 쭈그러진 부분들은 이렇게 위로 올리셔서 만들어 그 최종적인 높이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지금 제가 보면은 끝을 이렇게 완벽하게 뒤에다가 붙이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거는 이따가 긁어낼 거예요. 이쪽 부분들은 이렇게 올린 부분들은 자, 이렇게 되면은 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주시기만 하면 깔끔하게 정리를, 이건 타르트 할 때도 동일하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만드시면은 진짜 더 이상 손댈 게 없는 에그타르트용 어, 파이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야, 힘들다. 이거, 이거 시간 오래 걸려요, 여러분. 자, 노른자랑 흰자를 분리를 해주실 텐데 오늘은 흰자 안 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머랭을 이용한 데코레이션 편을 보시고 요걸 같이 병행해서 하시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자, 노른자는요 오늘 백오십 그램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흰자를, 자, 이제 우리 커스터드 만들었던 방법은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노른자에다가 설탕을 먼저 비벼주세요. 백십 그램.
음을 넣어서 하면은 노인네라 그러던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계란을 이용하셔서 무엇을 하실 때는 비린내를 잡는 작업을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바닐라빈 익색을 십 그램 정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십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고 요거를 비벼서 준비해 주세요. 거품 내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그냥 노른자랑 설탕이랑 비벼만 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뭐 끝났어, 뭐 없어. 자, 그 다음에 자, 우유는 삼백 그램이 들어가면 됩니다. 생크림은 삼백십 그램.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온도가 중요하냐면 얘가 뜨거우면 얘가 익죠. 그러면은 우리가 타르트를 만들 때 원활한 그 컨디션을 만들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아지랑이가 피어오를 정도, 한 육십에서 칠십 도 정도? 그 정도면은 충분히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막 빠글빠글 끓으면 안 돼요, 여러분. 요거 하실 때 잔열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요 정도 상태로만 만드신 다음에 여기다가 조금씩, 자, 요렇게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저는 여기다가 리코타 치즈를 좀 준비를 해서 고형분량을 좀 높여서 좀 고소한 느낌을 좀 많이 내고 싶어요. 자, 사백 그램의 치즈를, 그리고 요렇게 된 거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아, 바믹서로 갈아주시면 돼요.
다 갈린 상태이고요. 타르트에다가 얘를 넣어주실 때 개인적으로는 체망에 한번 걸르셔서 사용하시길 바래요. 균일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패닝을 하기 직전에 이렇게 포크로 안에를 빵꾸를 좀 내줘. 막 짓이겨서 막 엄청 그럴 것까지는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자, 예열은 여러분 요런 거 특히 이제 타르트류를 구우실 때는 예열을 진짜 잘 하셔야 돼요. 예열이 거의 뭐 좌지우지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망에다가 거르는 이유는 거품을 제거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에 혹시라도 덜 갈린 부분이 있을까봐. 아. 그러면 요렇게 이제 거품이 남아, 거품이 남는 게 이렇게 있어요. 자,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패닝을 해야 되냐면 틀 기준으로 잡았을 때 한 오분의 사 지점까지는 패닝을 해주셔야 돼요. 요렇게 이제 아까 만들어둔 용액이 남아, 요걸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간단 디저트. 우유를 끓였던 데에다가 이걸 다 부어주세요. 여유를 가지시고 이렇게 비벼 계속 열에서 가해주시면 크림화가 될 거예요. 크림화. 고구마 같은 거 요즘 겨울에 많잖아. 어, 그냥 고구마도 대충 까. 그냥 막. 고구마는 여러분 그냥 편하게 그냥 이렇게 막 잘라줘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넣으실 때 그냥 이렇게 넣어도 되지만 약간 그냥 으깨서 넣으시면은 괜찮아. 으깨서. 설탕은 그냥 한 꼬집 정도? 그냥 한 꼬집 정도 그냥 이렇게 넣어주세요. 고구마가 엄청 달다 그러면 설탕 생략해도 돼요.
우리 집 지금 쓰는 고구마는 더럽게 안 달아.
여기다가 만들어 놓은 크림을 부어주세요. 많이 하시면 많이 할 필요까지는 없어.
그냥 고구마가 덮일 수 있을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오븐에다가 요거는 같이 들어갈 거예요. 자, 그리고 얘는 틀에서 바로 꺼내지 마시고 한 오 분 정도 식혀주시면 알아서 잘 쪼그라듭니다. 자, 뭐 막간을 이용해서 이거 고구마 그라탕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오, 요런 비주얼, 요런 비주얼. 푸딩이랑 고구마, 고구마 푸딩 같은 그런 느낌. 뭐야? 진짜 부드럽다. 진짜로. 음, 맛있다. 이 크림화된 커스터드가 이제 구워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푸딩 같은 그런 식감이 지금 완벽하게 살아있는데 고구마가 같이 씹히면서 아, 뭐랄까, 고구마 맛이 훨씬 더 지금 좋아졌어요. 자, 얘네들도 이제 슬슬 한번 빼보면, 자, 요런 걸로 이용하셔서 굳어있는 겉에 테두리들이 있어요. 요런 것들은 떼낼 때 잘못 떼내시면은 전체가 다 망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요렇게, 어, 살짝 긁어놔 주시면은 꺼내실 때 편해요. 자, 요렇게 해서 이거는 한 오 분 정도 식히는 게 가장 적당해요. 이거 할 때 너무 많이 하면은 안에 이제 설탕이 이제 카라멜이 됐기 때문에 틀에 들러붙어서 안 나올 수가 있어. 자, 얘는 요렇게 해서, 와, 자, 여기 보시면은 요런 비주얼이에요, 여기. 자, 제가 신사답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야, 이거 리코타 맛이 난다. 그래도 이거에 신기하다. 개인적으로는 피가 조금 더 얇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구 등분 했잖아. 한 개인적으로 한 십삼 등분에서 십사 등분 정도 하신 다음에 피를 좀 더 얇게 펴도 괜찮을 것 같아. 진짜 괜찮은데 진짜로. 요거 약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피를 조금 더 얇게 해갖고 만드시면은 훨씬 더 좋은 퀄리티의 제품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괜찮아요 진짜. 저는요 다음에 더 알차고 맛있는 디저트 정보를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저는 베이켓의 항신호동 페이스트리 셰프 버나드 송이었습니다.
한 가지 고백할게. 이건 대충 만들었잖아. 막 그냥 아까 뭐 그냥 대충 만들었는데 얘도 맛있다.